여러분 안녕하세요. 성공투자 수익실현 매일매일 주식을 분석하고 연구하는 주식아카데미 김선재입니다. 자, 우리 에코프로 주임들 반갑습니다. 1월 8일 목요일 방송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신년 인사에 대한 내용을 가져온 이유가 있죠. 바로 삼성 SDI와 이 SK오니 파트너십을 가지면서 함께 가는 이 시그널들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위기 돌파해야 돼요. 해법은 R&D의 강화. 우리 에코프로 여러분도 정확하게 2년 4개월 전에 150만 원까지 올라갔던 구간, 인적 분할까지 하면서 액면 분할이죠. 액면 분할을 한 후에 주가 상승의 원동력의 힘이 캐즘을 극복하지 못하고 좀 이랬던 구간이 있었어요. 정말 저도 역시 에코프로 17년차 주식연구원 출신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주가가 상승하나 하락하나 매일매일 안내를 드리고 있죠. 이제 시작이 됐다는 겁니다. 그 기대와 가치가 워낙에 높았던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의 차익실은 저점을 꾸준하게 잘 높여가는 패턴이에요. 눌림과 반등, 눌림과 반등. 우리가 주식, 지금 시장이 너무 과열돼 있다 보니까 1, 2거래를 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만큼 재료를 여러분들께서도 놓치지 않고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일단락의 안착 구간은 저기 물량대가 많이 쌓여있는 우리 에코프로 주임들의 평단이에요. 지금 횡보를 하는 건 재료 소멸의 이슈가 없기 때문에 횡보를 하죠. 안 그러면 다른 종목으로 매도하고 다 넘어가도 상관이 없기 때문에 그만큼 에코프로가 가지고 있는 역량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추세가 전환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면 목표를 좀 설정해 두시고 거기에 맞는 매수 매도 타이밍을 좀 현명하게 준비를 맞춰 나가셔야 되겠죠. 오늘 중요한 정보를 많이 담아왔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우리 에코프로 주임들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의 중요 정보를 본격적으로 살펴보시기 전에 매일 아침 8시 30분에 우리 영상 시청하시고 계시는 모든 분들에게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급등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단기 수익 추천주죠. 코스피가 5000 시대를 넘어서 이제 5500 시대까지에 대한 전망이 계속해서 끊이지 않게 나오고 있고 이 분산 투자의 기회가 완벽하게 열렸음을 시사하는 바이죠. 애널리스트, 증권과 전문가들은 모두 다 입을 모아서 지금 시장의 흐름이 또 한 번의 불장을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모두 분산 투자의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17년차 주식 연구원 출신이다 보니까 주식 전문 유튜버로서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1월 8일 목요일이죠. 오전 8시 30분에 모두 다 일괄 발송을 해드렸고 종목명 코퍼스 코리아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안전하게 25% 부분 익절하시고 충분한 재료가 3차까지 남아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추천 이유에 대해서 K컨텐츠 케데헌부터 시작해서 엄청나게 상승의 모멘텀을 보여주고 있죠. 자, 바로 여러분들 모두 다 알고 계시는 넷플릭스의 러브콜을 받으면서 계약 수주의 단독 모멘텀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매일 아침 8시 30분에 정확하게 일갈 배송을 해드리고 있죠. 코스피 차트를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연일 상승을 하면서 4570선까지 안착을 했고 지금 자리에서도 여러분들 코스피 개인 투자자분들이 매수세를 보이면서 완벽한 상승의 전환 4620선을 또 경신했습니다. 계속되는 상승의 분산 투자의 기회 완벽하게 열려 있다라는 이 반증의 역할이 될 테고요. 자, 종목 빠르게 한번 살펴볼 텐데요. 우리 코퍼스코리아 지금 이 올라가는 자리의 모멘텀이 굉장히 중요하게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1월 8일에 여러분들 목요일 정확하게 좀 안내를 드렸죠. 자, 보시게 되면 오늘 상한가를 기록했던 자리지만 제가 부분 익절 25% 항상 우리는 변동성에 대한 준비를 꼭 맞춰 나가셔야 됩니다. 반도체만 올라가는 게 아니고 로봇주만 올라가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항상 재료를 동반한 상승의 원동력 시장과 업황에 맞춰주고 있기 때문에 K컨텐츠 정말 엄청나죠. 우리 영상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오늘 같이 만들어 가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코퍼스코리아 오늘 25% 부분 익절 모두 다 체크 나가셨겠죠. 매일 아침 8시 30분에 시청하고 계시는 모든 분들에게 일갈 발송을 해드리고 있고 급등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단기 수익 추천주입니다. 주식 아카데미에서 이미 1000여 분 가까이 800분이 훌쩍 넘으셨죠. 꾸준하게 매일매일 체크하고 계시고 나도 내 상황과 비중 내용이 맞아 들어갈 때 여러분들께서도 천천히 매수 매도 타이밍을 현명하게 잡아볼 수 있도록 제가 종목명, 목표 가격, 매수 매도 타이밍 여러분들에게 모두 다 매일매일 안내를 드리고 있죠. 화면에 010-8037-4900번 매일 두 글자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아침 장시작 30분 전에 8시 30분에 모든 분들에게 일갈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회가 있습니다. 지금이 그 완벽한 기회고 내 주변, 내 지인들, 요즘 주식시장 3번 이상만 모이면 얘기 안 하시는 분들이 없을 정도로 굉장한 상승의 원동력, 우리도 이 상승의 모멘텀에 같이 동참을 하면서 부산 투자의 기회 꼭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화면에 010-8037-4900번 17년차 주식연구원 출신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같이 상생하는 마음에서 안내를 드리고 있죠. 금리 인하 산타랠리가 지난 후에 예산안들이 확정되는 이 1분기 시즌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매일 두 글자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우리 영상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100% 무료 정보니까 부담 없이 천천히 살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중요 정보도 많이 담아왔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섹터별의 순환매를 체크해 보시게 되면 지금 전체적으로 어떤 얘기죠? 자율주행이 여러분들 어제 그제까지 여기에 들어와 있었어요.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순환매가 이루어지고 있는 과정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이 조금 주춤할 때 목요일 매일매일 제가 안내를 드리고 있죠. 오늘 같이 만들어 가신 모든 분들, 우리 에코프로 주주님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금요일의 종목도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주가가 하방 압력으로 밀리고 있는데 어땠습니까? 체결 금액대를 체크해 보시게 되면 지금 5억 초과의 큰 자금들은 꿈쩍도 하지 않고 있어요. 그만큼 에코프로가 가지고 있는 저력이 굉장히 좋다라는 거겠죠. 순식간에 치고 올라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수급 보시면 지금 여기 외인기관의 물량이 빠져나가고 연기금 차익실은 어디로? 지금 반도체 섹터에 좀 쏠림이 생긴 건 사실입니다. 9년 만에 슈퍼사이클이 있다 보니까 유동되는 거래대금의 평균치는 15조 원으로 코스피, 코스닥에 어느 정도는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렇겠죠. 자, 돌아오는 순환매 과정으로 홀딩과 관망의 타이밍을 잡아나가시면서 실시간 브리핑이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17년차 연구원 출신이다 보니까 우리 에코프로 주인들에게 모두 다 빠르게 안내를 드리고 있죠. 상단에 김선재 대표 개인 번호 잠시 열어놔 드렸습니다. 010-8037-4900번 참여 두 글자 간략하게 남겨주시게 되면 모두 다 무료 텔레그램 링크 빠르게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지금 증권가의 전망은 여러분들 계속해서 코스피가 5600선까지 간다라는 긍정적인 전망, 우리 에코프로 주임들께서도 정부 예산안들이 확정되어 있는 종목이 있기 때문에 놓치지 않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해왔습니다. 꼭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한국형 AI 챗 GPT 사업에 정부에서 1조 245억 원을 투입하기로 했죠. 자, 그렇다 보니까 이재명 대통령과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이 만남을 가졌고 이 구간에 있어서 모두의 AI 1조 245억을 투자하면서 챗 GPT 사업의 95% 구현이 목표입니다. 이게 앞으로 공공 데이터로도 사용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이 완벽한 삼성과의 미팅을 만들어가고 직접 투자에 대한 언급까지 인수합병 M&A의 거물 바로 삼성전자가 직접 인수전에 돌입을 했습니다. 프리미너봇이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죠? 소모드로만 10배 가까이 상승을 했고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인수합병에 결국은 성공을 하면서 20배 가까운 상승의 여건, 이게 바로 삼성전자 2차 세대 휴머노이드 관련된 부분 계속해서 인수 효과를 얻고 지금 정부에서도 30조 시대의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라고 발표가 나왔죠. 이 반도체의 황금주를 여러분들에게 모두 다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들이 이미 200만 주 대량 매집이 시작됐고 급등 모멘텀에 대해서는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하고 국내 유행 제품에 대한 공급망을 확보를 했죠. 챗GPT 수혜를 입은 집중 반도체 핵심 부품주, 셋째, 세계 최고 수준의 친환경까지 갖춰 있고 대량 거래가 폭발하면서 급등 조건에 대한 모든 모멘텀을 갖춰뒀습니다. 이미 9배가 폭등한 코난테크놀로지가 바닥권에서 8,425원 구간에서 채 두 달도 되지 않는 자리 78,850원을 기록을 했죠. 자, 거기에 SLS텍 역시 마찬가지로 1,875원 대바닥 자리에서 63,900원까지 1600%가 폭등의 구간을 연결했습니다. 이 챗GPT 열풍 정부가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라고 이미 발표를 했기 때문에 수혜가 집중돼 국내 유일의 반도체 핵심 부품 생산 능력을 갖고 있고 국내에는 유일하게 경쟁자가 없기 때문에 사실상 독식의 규모, 대규모 추가 증설까지 이게 바로 삼성전자의 M&A 연소 과정에 재료가 동반되고 있다는 겁니다. 5년 연속 사상 최대 실적을 이미 달성을 했기 때문에 저평가가 되어 있는 자리에서 삼성전자의 힘을 얻고 완벽한 시작에 불과하는 자리가 형성이 됐죠. 자, 이러한 구간에서 세계 최고의 수준의 기술력을 적용한 탄소 저감까지 이미 전 세계 top5 안에 들은 이 챗 GPT 관련된 부분이 정부에서 국내 GPT가 없다 보니까 계속해서 휴머노이드 이 AI 관련된 챗 GPT 사업을 삼성전자가 1조 275억 원을 투자한다고 이미 발표를 했습니다. 향후에도 수년 내 급속도로 성장할 수밖에 없는 산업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단 한 개, 여러분들 일부만 적용을 해도 수십조 원대 수익이 발생될 수 있는 구간이 챗 GPT에 관련된 삼성전자 M&A 인수의 움직임 다들 알고 계시죠? 단돈 몇천 원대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강력 추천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고, 외인들이 이미 200만 주 물량을 확보했습니다. 연기금, 기관 계속해서 매집의 흔적을 보여주고 있고 강남의 큰손들이 완벽한 매집 대기를 하고 있죠. 이미 완벽한 추세가 전환이 되어 있는 자리에서 빌드업을 하고 여러분들 대바닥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기회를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주주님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한 자료니까 상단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드렸죠. 010-8037-4900번 문자 히든이라고 두 글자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종목명, 목표가격, 매수와 매도 타점에 대한 구간까지 최소 10배에서 최대 30배까지 최대 보유기간은 3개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끝까지 시청해주신 감사의 마음에 모두 다 무료 정보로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준비해 가시면서 제 영상에 많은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많은 밑거름 도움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은 정보로 알차게 매일매일 찾아오겠습니다.